건축산업기사 필기 기출문제 건축계획 문제 학교 교실의 배치 방식 중 클러스터형 cluster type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각 학급의 전용의 홀로 구성된다. 2. 전체 배치의 융통성을 발휘할 수 있다. 3. 복도의 면적이 커지며 소음의 발생이 크다. 4. 교실을 소단위로 분리하여 설치하는 방식을 말한다. 정답 3번. 복도의 면적이 커지면 소음의 발생이 큰 것은 폐쇄형에 대한 설명. 문제 다음 중 사무소 건축계획에서 코어시스템 core system을 채용하는 이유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구조적인 이점 2. 피난상의 유리 3. 임대면적의 증가 4. 설비계통의 집중. 정답 2번. 독립코어 같은 경우 코어가 독립되어 있어 구조적인 이점이 있지만 코어가 독립되어 있어 방재상 불리하다. 즉 코어가 있다고 피난방재상 다 유리한 것은 아니다. 문제 주택의 각 실에 있어서 다음 중 유틸리티 공간 utility area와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곳은? 1. 서재 2. 부엌 3. 현관 4. 응접실. 정답 2번. 유틸리티 공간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공간. 부엌은 요리만 하는 곳이 아니라 식당으로도 사용 가능.